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볼보의 S 구십 차량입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이 이천십구 년형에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가 주행된 T five 인스크립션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이 육천만 원 중반에 해당했던 차량이었는데 차량에 큰 문제가 없었음에도 감가율도 굉장히 많이 되어져 있어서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삼천이백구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보험 처리를 한 내역도 한 건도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서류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아무래도 수입차들이 감가율이 워낙 크기 때문에 연식이 지났을 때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지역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해보게 되었는데 보험 처리한 내역은 한 건도 발견되지 않았었는데 외판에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한 곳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운전석의 뒤에 휀더가 도색이 되어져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나머지 외판에서는 도색되어져 있는 곳이 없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도막 측정을 해보다 보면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도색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도색이라는 것을 보험 처리를 하지 않고 현금으로 도색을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현금으로 도색을 하게 되면 이 보험 이력에는 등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다고 할지라도 이러한 내역들까지 점검을 진행을 해보고 있습니다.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누유 증상이나 특별히 수리가 필요한 내용이 없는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동급 차량 대비해서도 정말 최저가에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이었었는데 다행히 운이 좋게도 최저가인 거에 비해서는 성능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전반적인 내외부의 상태에서는 약간의 사용된 흔적들은 있었습니다. 외판에서 가장 큰 상처로 분류되는 곳이 이 범퍼 하단 쪽에 이렇듯 붓펜으로 칠을 해놓은 흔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서 있으면 눈에 잘 띄지 않는 부분이었었기 때문에 도색을 추천드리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외부에 대한 복원 작업은 출고 작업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게 되었고 그렇게 해서 외부에 대한 출고 작업은 진행을 하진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검 당시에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가 많이 마모가 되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타이어 네 짝을 새 것으로 교체를 희망하셨기 때문에 현재는 타이어 네 짝을 새 것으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이고요. 새 타이어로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이 열 타이어도 원하시는 브랜드의 모델로 해서 총 네 짝의 타이어를 새 것으로 교체를 해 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엔진오일과 와이퍼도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실내 클리닝 작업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가 후방 화면이 고장이 나 있었기 때문에 이 블랙박스를 교체하는 이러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 점검한 내용들을 최대한 자세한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게 되었고, 내용을 마음에 들어 해주셔서 구입도 결정해 주셨고요. 방문하지 않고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자세한 사진들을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장착되어 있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많은 편의 안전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surround view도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 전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벤츠나 비엠더블유에 비해서 차량의 가격은 훨씬 낮지만 옵션은 굉장히 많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안정성이야 볼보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전차주분이 이미 시공을 해 놓으신 이러한 생활보호 필름도 이미 시공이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았습니다. 전축 후면 썬팅도 잘 되어져 있었고요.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시트는 이 밝은 카멜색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시트의 상태가 현재까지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는데, 이렇듯 자세히 보았을 때 가죽이 늘어나거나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사운드도 일반 사운드가 아닌 프리미엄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어 트림 쪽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도 꽤나 여유가 좋은 차량입니다. 키가 큰 성인이 탑승을 하기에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은 공간인 것 같고, 뒷좌석에도 카시트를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뒷좌석 역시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 실내 클리닝 작업을 하면서 처음에 점검 시에 비해서 실내의 상태도 훨씬 더 깨끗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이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인 것 같고요. 뒷좌석에도 온도를 개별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열선 시트도 양쪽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터치 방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터치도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 에어백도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뒷좌석에 선 커튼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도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지원이 되고 있고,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꽤나 여유가 좋은 차량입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현재까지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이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면 꽤나 여유가 좋은 것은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운전석 역시 시트의 상태가 사용된 흔적들이 많지 않은 내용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주행을 했을 때 착좌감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그리고 운전석 역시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당연히 운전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S 구십 차량입니다. 실내 마감 품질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 역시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수입차들은 이 키를 잊어버리면 새로 발급받는 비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키의 개수 여부가 중요한데 두 개 다 그대로 보관 중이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오만 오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량이었고 full 엘시디 계기판이 지원이 되고 있고요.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Adaptive Cruise Control에서 전면 유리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지원이 되고 있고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통풍 시트가 조수석까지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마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는데 지금 작동을 시켜 놓은 상태인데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 있고요. 차량 가격 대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한 화면에서 터치를 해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도 당연히 지원이 되고 있고요. 워낙 옵션이 많기 때문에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차량 내에서도 매뉴얼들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차량 매뉴얼들을 차량 내에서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넣었을 때 surround view 역시 당연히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이 화면의 범위가 워낙 넓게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었는데 썬루프 역시 현재까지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실내 등도 고장 증상 없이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가 고장나 있었기 때문에 블랙박스는, 블랙박스는 새 것으로 장착을 해 놓게 되었습니다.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도 많지 않았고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이러한, 대, 이러한 대시보드 위쪽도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져 있고 차량 가격에 비해서는 굉장히 실내 마감 품질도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볼보의 S 구십 차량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의 판매가 된 가격은 삼천이백구십구만 원이었고 전국 최저가였지만 운이 좋게도 차량의 상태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제 희망하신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